여러분 반갑습니다. 2019년 둘째 날입니다. 둘째 날. 오늘도 2019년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중에 가장 큰 주제, 행복 찾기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행복은 이 키워드가 아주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나다움입니다. 나다움. 영어로 My Life. 2018년에 우리는 키워드로 소확행을 선택했습니다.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그러나 저는 2019년에는 이 소확행을 넘어선 매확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매확행. 모든 날, 모든 순간, 매일매일이 확실하게 행복할 수 있는 것. 자, 그 매일매일 확실하게 행복할 수 있는 것은 뭘까요? 제가 생각할 때 이 나다움의 삶을 살면 매일매일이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나다움의 삶을 말하기 앞서서 우리 시대의 패러다임의 변화를 먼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20세기에 우리 사이의 패러다임은 객관성의 패러다임이었습니다. 객관성, 모든 사람이 같이 보고 있는, 같이 인식하고 같이 인정해주고 같이 어떤 생각들이 모아져 있던 시대가 객관성의 시대입니다. 이때는 모든 사람이 같이 생각하기 때문에 방송이나 미디어가 아주 한 곳에 집중되어 있었고, 또 사람들이 그런 그 패러다임을 같이 공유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개천에서 용났다 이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박수를 쳐줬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고시를 패스하거나 뭐 어떤 기업가가 아주 갖은 고통과 고난을 이겨나가서 무일푼으로 시작했지만 나중에 큰 기업을 이뤘다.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공감했고 박수를 쳐주고 응원해줬던 시대. 이때가 바로 객관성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행복은 이 사회에 공헌하고 이 객관성의 세계에 맞는 그러한 인재가 되거나 어떤 성공을 이루거나 어떤 역할들을 하게 되면 사람들은 굉장히 행복했고 또 그것들을 행복이라고 여겼고 또 같이 공감해주고 응원해줬던 시대가 바로 객관성의 시대였습니다. 근데 이 객관성의 시대에서 이제 중요한 어떤 그 이론이 바로 비교론적인 이론입니다.
그래서 행복하려면 이 객관성의 틀 안에서 남보다 좀 앞서야 됐습니다. 남보다 더 위에 서거나 남보다 더 많이 가지거나 남보다 더 능력이 있거나 이런 남보다가 아주 굉장히 중요했고, 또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같이 공감해줬고 부러움도 갖기도 하고 그런 마음들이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 남보다가 더 나아가는 시대가 됐을 때는 이제 남다름, 남보다 더 많이 가진 것뿐만 아니라 남과 좀 더 다르게 자기만의 어떤 스페셜하고 유니크하고 뛰어난 그러한 것들을 가져야 되는 시대가 이 객관성의 시대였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 객관성의 시대의 문제점은 경쟁이라는 문제점이 생깁니다. 남보다 앞서기 위해서, 남다르기 위해서 더 치열하게 경쟁했던 비교론적인 어떤 그 아픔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 시대가 지나서 이제 21세기 현재 주관성의 시대로 지금 변화하고 있고, 그게 급속도로 지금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주관성의 시대는 모두가 인정하고 모두가 같이 생각했던 그러한 어떤 제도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서서히 이제 허물어지는 이런 세계가 됩니다. 이때는 개인의 각자 각자 가지고 있는 가치와 자기 나름대로의 철학, 또 삶의 태도, 이런 모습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남과 비교하고 하는 어떤 사회 전체적으로 나의 등급을 정하는 게 아니라 존재 자체로 내가 이 땅에 태어났고 내가 살아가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 충분히 나는 가치로운 존재, 성공한 존재, 나의 삶을 살아갈 충분한 사랑받을 존재라는 그 존재론적인 삶이 돼버렸습니다. 그렇게 계속 가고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 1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어떤 사회 전체적인 테두리 안에서 하는 강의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하고 있는 것처럼 SNS라든지 뭐 종방이라든지 여러 매체들이 지금 이 주관성의 시대를 향하고 가고 있고 그것들이 발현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행복의 키워드는 나다움인데, 이 나다움이라는 것은 나의 자체, my life에 대해서 굉장히 존중해 줄 수 있는 것, 나의 삶을 살아가는 것, 다른 사람의 어떤 눈치나 사회적인 눈치를 보거나 어떤 규약에 억눌려 있는 맞춰가는 삶이 아니라 나의 삶, 나만이 가지고 있는, 이 땅에 태어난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행복, 남을 미워하거나 남을 이렇게 해코지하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 삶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주고 나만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내가 가장 좋아하고 내 가슴이 떨리는, 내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러한 것들을 내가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을 매 순간 매일매일 느낄 수 있다면, 생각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을 표현할 수 있다면, 그 삶을 산다면 이것이 가장 나다움의 삶이고 가장 21세기 2019년을 살아가는 내 자신에게 가장 큰 행복을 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삶도 여러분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거나 다른 사람이 말하는 이렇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것보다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나는 어떤 나를 사랑해 줄 것인가, 이러한 나다움의 삶을 사신다면 정말 정말 행복한 2019년이 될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